안녕하세요. 저는 박인섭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물에 의존하거나 수술을 고려하지만 저는 오늘 약 없이도 가능한 방광과 뇌를 재동기화하는 훈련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몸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여성은 출산의 경험이나 골반저의 변화로, 남성은 전립선이 커지는 문제로 인해 방광이 가짜 신호를 자주 보내기 시작합니다. 방광이 덜 찼는데도 갑자기 급박하게 소변이 마렵거나 화장실에 도착하기 전에 소변이 새어나오는 요실금 때문에 외출이 두렵고 영화 한 편도 마음 편히 볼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배뇨는 원래 뇌와 방광이 소통하는 아주 정교한 회로의 대화입니다. 이 회로가 훈련으로 좋은 신호만 남기고 거짓 신호를 가지치기 하면 여러분의 삶의 리듬은 충분히 돌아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비뇨의학회와 수부 비뇨의학회가 지난 2024년에 발표한 최신 가이드라인에서도 행동 치료, 즉 방광훈련과 골반저 근육 운동을 과민성 방광과 요실금의 가장 첫 번째 치료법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장기적으로 방광의 기능을 근본적으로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돈 안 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방광이 왜 신호의 장치인지 그 원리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배뇨는 뇌와 방광 회로의 대화로 이루어집니다. 방광이 소변으로 차오르면 방광벽의 감각 수용체가 이 정보를 척수를 거쳐 뇌에 전달하고 뇌는 적절한 시점에 배뇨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젊었을 때는 이 회로가 마치 잘 조율된 악기처럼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또는 출산, 호르몬 변화, 남성의 전립선 비대, 변비, 수면 장애, 심지어 불안과 같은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이 소통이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회로가 틀어지면 방광은 실제로는 덜 찼는데도 지금 당장 비워야 한다는 급박뇨라는 가짜 신호를 뇌에 쏘아 올립니다. 여기에 대응하여 우리가 급할 때마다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면 뇌는 아, 그 시간마다 가는 것이 정답이구나라고 잘못 학습하게 되어 빈뇨의 악순환이 굳어집니다. 여러분은 혹시 화장실에 다녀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또 가고 싶은 느낌을 자주 받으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뇌가 방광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기 위해 2024년 미국 비뇨의학회와 수부 비뇨의학회는 행동치료, 즉 방광훈련, 습관 교정, 골반저 운동을 1차 치료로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약물은 행동치료를 보조하는 수단이며 필요할 경우에만 항무스카린 제제나 베타3 작용제를 단계적으로 병합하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약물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 스스로의 노력으로 회로를 정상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2023년에 발표된 코크란 리뷰에서는 방광 훈련이 아무 치료도 하지 않은 경우보다 증상을 개선할 가능성이 높으며 일부 연구에서는 약물 치료보다 호전이나 치유의 비율이 높거나 부작용이 적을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물론 전반적인 연구의 근거 수준은 아직 낮은 편이지만 효과에 대한 기대는 충분히 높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국 보건의료 우수성 연구소인 나이스의 여성 배뇨장애 가이드라인 역시 생활요법과 방광훈련을 초기 치료의 우선순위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회로를 어떻게 재설정할 수 있을까요? 아주 구체적인 실행 팁이 있습니다. 우선 방광을 자극하는 카페인이나 알코올, 탄산음료는 특히 저녁 이후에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대신 자주·소량으로 분산하여 마시는 것이 방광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변비가 있으면 방광을 압박하여 급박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식이섬유와 수분 섭취, 그리고 규칙적인 걷기로 변비를 풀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자신의 패턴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배뇨 일지를 3일 동안 기록해 보세요. 소변을 본 시간과 양, 그 순간의 급박감 정도, 혹시 소변이 샌 횟수까지 자세히 적는 것입니다. 이 일지는 여러분의 현재 패턴을 보여주는 객관적인 데이터이자 앞으로 훈련을 시작할 기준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열이나 옆구리 통증이 동반되거나 갑작스러운 보행이나 감각 이상이 생기거나 남성분들의 경우 소변 줄기가 갑자기 약해지고 잔뇨감이 심해진다면 이것은 단순한 과민성 방광이 아닐 수 있습니다. 신우신염이나 신경학적 응급상황, 심각한 폐색을 의심해야 하니 이런 경우에는 훈련보다 즉시 전문 진료를 받는 것이 우선입니다. 약물은 행동치료의 보조수단이며 여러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여 약물의 종류와 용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패턴을 파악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거짓 신호에 어떻게 대처하고 좋은 신호를 어떻게 칭찬하여 방광과 뇌의 대화를 정상화하는지 구체적인 훈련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방광 훈련의 핵심 원리는 단순합니다. 방광이 급박하다는 신호를 보내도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표에만 배뇨하고 그 사이의 급박 신호는 효과적으로 무시하거나 완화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방광은 더 많은 소변을 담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뇌는 가짜 신호에 속지 않는 신뢰도를 회복하게 됩니다. 소변을 정해진 시간에만 보는 타이밍 배뇨나 스케줄 배뇨는 국제요실금 학회에서 보존적 치료의 기본 틀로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2024년 기준의 최신 근거를 바탕으로 3주에서 4주 동안 진행하는 표준 훈련 프로토콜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에 일어나 첫 소변을 본 후부터 훈련을 시작합니다. 배뇨 일지를 통해 파악한 자신의 평균 배뇨 간격에 맞춰 60분에서 90분 간격으로 타이머를 설정하세요. 만약 이 간격도 너무 힘들다면 45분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 지킬 수 있는 간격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타이머가 울리면 소변이 마렵지 않아도 화장실에 가고 타이머가 울리지 않았는데 중간에 소변이 마렵다면 그때 오는 신호는 거짓으로 간주하고 화장실에 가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이 거짓 신호를 참는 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소변이 급박하게 마려울 때 이 신호를 무시하고 완화할 수 있는 세 가지 행동을 즉시 실행합니다. 첫째, 퀵 플릭입니다. 항문과 요도 주위를 빠르게 오므렸다 펴는 골반저 근육 수축을 5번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괄약근의 반사 작용을 통해 방광의 수축을 즉각적으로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주의 전환입니다. 화장실 생각에서 벗어나 뇌의 다른 영역을 활성화시킵니다. 창밖에 번호판 숫자를 세거나 가벼운 집안 걷기를 하거나 손을 차갑게 쥐는 등 신체적 자극에 집중해 보세요. 셋째, 호흡법입니다. 코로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동안 길게 내쉬면서 복부를 이완시킵니다. 이 느린 호흡은 급박감으로 인한 불안과 방광의 긴장을 낮춰줍니다. 현재 설정한 간격을 3일 동안 성공적으로 지켰다면 그 간격에 15분에서 30분씩 더하여 타이머를 재설정합니다. 목표는 낮 동안 3시간에서 4시간 간격으로 배뇨하는 것입니다. 야간에는 숙면을 위해 3시간에서 4시간 간격으로 딱 한 번 기상하여 배뇨하는 것까지는 허용합니다. 이 외에 훈련을 돕는 보조 전략으로는 저녁 식사 3시간 전부터 수분 섭취를 확연히 줄이고 취침 직전에 완전히 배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소변이 셀까봐 불안한 분들은 흡수 패드를 사용하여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는 것도 훈련의 성공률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급박감이 너무 거세서 도저히 참기 힘들다면 의사와 상의하여 단기간 약물을 사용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훈련을 방해하는 파도를 잠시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가이드라인은 항무스카린 제제나 미라베그론, 비베그론과 같은 베타3 작용제의 선택과 병용을 허용하고 있으니 약물의 도움을 받아 훈련을 지속하는 단계적 병합 및 감량 전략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훈련을 시작한 처음 일주일에서 2주일 동안은 오히려 소변이 더 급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뇌가 새로운 패턴에 저항하며 가짜 신호를 더 강하게 보내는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이럴 때 실수로 옷에 소변을 묻히더라도 절대로 시간표를 포기하거나 무너뜨리지 마세요. 또한 유치 도뇨관을 가지고 있거나 진행성 신경병증 혹은 심각한 폐색이 있는 분들은 이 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의 개별 지도를 받아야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실제로 이 방광 훈련으로 삶의 자유를 되찾은 환자분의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여러분께 더 큰 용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김호철님, 72의 전직 운수 노동자이신 호철님은 저에게 처음 오셨을 때 휴게소마다 화장실부터 찾는다고 하셨습니다. 직업의 특성상 소변을 오래 참기 힘들었던 습관이 은퇴 후에도 이어져 낮에는 12번에서 14번, 밤에는 3번씩 화장실을 가셨습니다. 오전 시간에 물과 커피를 볼링핀처럼 몰아 마시고 아주 작은 느낌만 와도 곧장 화장실로 달려가는 습관이 수십 년 동안 굳어져 있었습니다. 첫 상담에서 저는 호철님께 방광은 시계에 길들여진다는 간단한 그림을 보여드렸습니다. 방광이 얼마나 찾는지보다 언제 가는지가 뇌에 더 강력한 명령을 내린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호철님께 3일간 배뇨 일지를 작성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일지를 보니 평균 배뇨 간격은 겨우 55분, 급박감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으로 매우 높았습니다. 소변을 볼 때마다 나오는 양도 들쑥날쑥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는 60분 타이머를 맞추고 급박감이 올 때 퀵 플릭 5번과 창밖 번호판 읽기를 하는 것으로 훈련을 합의했습니다. 첫 주가 끝났을 때 호철님은 실망한 목소리로 3번 실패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실패 기록 세 군데에 오히려 동그라미를 크게 쳐드리며 호철님, 이것이 바로 진짜 훈련의 증거입니다. 실패는 훈련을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라고 격려했습니다. 우리는 간격을 60분에서 75분으로 늘리고 밤에는 취침 3시간 전부터 수분 섭취를 절반으로 줄이는 조정만 했습니다.
둘째 주에는 급박감이 최고조로 올 때 손을 찬물에 대고 10걸음 뒤로 걷기를 추가했습니다. 이것은 더 강력한 주의 전환 기법입니다. 간격은 90분으로 늘었고 누수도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셋째 주에는 하루에 2잔 마시던 커피를 한 잔으로 줄이고 식이섬유 섭취와 매일 30분씩 산책을 병행하여 변비를 완화했습니다. 이 노력이 방광에 대한 복압 자극을 줄여주면서 간격은 120분으로 훌쩍 늘어났습니다. 넷째 주 호철님이 저를 보자마자 씩 웃으셨습니다. 박 선생님, 이제 점심 먹고도 2시간은 거뜬히 버팁니다. 우리는 이 자신감을 바탕으로 간격을 15분에서 30분씩 꾸준히 늘려 목표인 3시간 간격으로 배뇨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여섯째 주가 되었습니다. 호철님의 배뇨 횟수는 낮 7번에서 8번, 밤은 1번으로 안정되었고 급박감 점수는 3점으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운전이 다시 자유로워졌다는 말이 저에게는 가장 반가운 치료 지표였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호철님께 유지 처방을 드렸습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주에 2번은 점검 타이머를 맞추고 스트레스가 많은 날에는 반드시 퀵 플릭을 먼저 하는 습관을 들이고 혹시 실수하더라도 다음 날의 시간표를 무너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호철님은 약 없이 여기까지 오셨지만 혹시 다시 급박감이 거세지면 짧은 기간 약물을 사용하며 훈련을 지속하기로 공유 의사 결정을 약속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과 전략은 2024년 최신 가이드라인의 권고와도 일치하는 모범적인 경로였습니다. 호철님의 사례에서 보듯이 방광 훈련은 의지력 게임이 아니라 시스템 게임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제 가족의 경험을 통해 이 훈련 시스템이 밤의 불안을 어떻게 다스렸는지 그 디테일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의 아내는 80을 넘기면서 저와 마찬가지로 야간요 때문에 잠을 자주 쪼개어 잤습니다. 특히 아내는 또 셀까봐 하는 불안이 먼저 찾아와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습관적으로 두 번씩 화장실에 가는 안전배뇨 습관이 굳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방광이 조금이라도 소변이 차는 느낌만 오면 불안 때문에 무조건 비워야 한다는 잘못된 신호를 뇌에 심어주는 악순환이었습니다. 어느 밤 아내가 여보, 오늘은 그냥 자볼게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은 안 돼. 그냥은 안심할 수 없어. 계획이 있어야 해. 저는 아내와 함께 밤의 불안을 다스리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첫째, 취침 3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고, 둘째, 잠자리에 들기 30분 전 딱 한 번만 마지막 배뇨를 하는 것을 규칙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한밤중에 깨어났을 때의 루틴이었습니다. 침대 옆에 부착한 메모지에 적힌 대로 밤에 소변이 마려워 깨어나 급박감을 느끼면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지 않도록 약속했습니다. 대신 코로 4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내쉬는 복부 이완 호흡을 먼저 한 뒤 이어서 퀵 플릭 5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으로 알파벳을 거꾸로 세거나 어릴 때 살던 동네의 지도를 떠올리는 등 주의를 전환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급박감의 파도가 낮아지는 30초에서 90초를 침대 위에서 기다려보게 했습니다. 첫 주는 쉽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아침마다 두 번 실패했어라고 말했지만 저는 달력을 펴고 그 실패 옆에 큰 체크 표시를 해주었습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 파도를 관찰하고 시스템을 작동시킨 날입니다. 잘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작은 의식은 아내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한밤중에 소변이 마려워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예비 배뇨가 사라지고 야간 기상이 한 번으로 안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의 아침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밤이 덜 무섭다는 아내의 말, 그 말이 저에게는 어떤 검사 수치보다 최고의 치료 지표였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과 제 가족에게 늘 강조합니다. 방광 훈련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라고 말입니다. 시계, 호흡, 퀵 플릭, 주의 전환, 그리고 배뇨 일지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여러분의 방광을 보호하고 뇌를 안심시킵니다. 필요하다면 2024년 가이드라인에 따라 베타3 작용제와 같은 약물을 짧게 더해 파도를 잠시 낮추고 훈련이 안정되면 다시 약물을 줄이는 단계적 병합 및 감량 전략도 시스템의 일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훈련 시스템과 더불어 성공률을 높이는 공학적 디테일은 무엇이 있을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방광 훈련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시간을 맞추는 것 이상의 디테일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것을 훈련의 공학적 디테일이라고 부릅니다. 이 전략들은 여러분이 흔히 겪는 실패의 순간들을 이겨내고 훈련의 습관을 강력하게 만들어 줍니다. 배뇨 일지는 단순히 횟수를 기록하는 것을 넘어 방광의 행동 패턴을 숫자로 파악하는 분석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평균 배뇨 간격뿐 아니라 최단 간격과 최장 간격을 확인해야 합니다. 더불어 소변이 급박해지는 트리거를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카페에 앉을 때, 중요한 회의 직전, 혹은 집의 현관문에 들어서는 직후처럼 특정 상황에서 급박감이 유독 심해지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파악된 트리거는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재배치해야 합니다. 만약 귀가 직후 급박함이 심하다면 현관문을 열자마자 화장실로 달려가는 대신 문 앞에서 1분 동안 정지하여 호흡하고 퀵 플릭을 하는 것을 현관 습관으로 고정합니다. 이것은 뇌에게 이 상황은 화장실이 아니라 억제 훈련의 시작점이다라는 새로운 명령을 심어주는 강력한 재배치 전략입니다. 훈련을 지속하게 하는 동력은 뇌의 보상 회로를 이용한 강화 학습입니다. 스케줄 배뇨를 성공적으로 지켰을 때 배뇨 일지에 작은 스티커를 붙이거나 체크 표시를 하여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줍니다. 뇌는 이 작은 성공의 경험을 긍정적인 신호로 학습하게 되어 훈련을 더욱 즐거운 습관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약물은 훈련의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입니다. 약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효과와 부작용의 균형을 보면서 최소 용량, 최단 기간으로 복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합니다. 최근 연구들은 항무스카린 제제와 베타3 작용제를 병용할 경우 효과가 높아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으니 급박함이 너무 심해 훈련 자체가 불가능할 때에는 의사와 상의하여 이 병용 요법으로 파도를 잠시 낮추는 전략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훈련 간격이 하루 이틀 무너졌다고 해서 모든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간격이 무너진 다음 날에는 이전 단계의 성공 간격으로 돌아가 3일 동안 고정한 후 다시 도전합니다. 또한 회의나 장거리 이동 등으로 평소 스케줄을 지키기 힘든 날이 있다면 아침에 미리 간격 15분 정도 완화하여 유연성을 확보하고 저녁에 원래 스케줄로 복귀하는 전략도 유용합니다. 방광 훈련과 병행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운동은 골반저 근육 운동입니다. 소변이 마려울 때 사용하는 퀵 플릭 외에도 10초 동안 유지하는 수축을 5번, 이를 하루 3세트 하는 것을 습관화하세요. 이는 요도를 조여주는 힘을 길러 요실금을 예방하고 방광의 급박 수축을 억제하는 기본 바탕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고령이거나 진행성 신경병증 또는 인지 장애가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에게는 스스로 시간표를 지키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호자와 함께 알람을 설정하고 화장실에 가도록 돕는 수동 스케줄 배뇨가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방광 훈련의 모든 단계와 디테일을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훈련이 여러분의 삶에 가져올 진정한 의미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약 없이도 방광의 가짜 신호를 멈추게 하는 방광-뇌 재동기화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훈련 방법을 배웠습니다. 제가 60해 동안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쌓아온 경험과 최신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이 훈련의 핵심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시간표로만 비웁니다. 방광이 급하다는 느낌이 아무리 강하게 와도 여러분이 정해놓은 시계가 허락할 때만 화장실에 가야 합니다. 둘째, 파도를 탑니다. 중간에 찾아오는 급박감이라는 파도는 퀵 플릭, 호흡, 주의 전환이라는 세 가지 도구를 사용하여 90초를 벌어냅니다. 이 30초에서 90초의 억제 시간이 가짜 신호를 보내는 방광 회로를 침묵시키고 정상적인 대화를 복원합니다. 셋째, 간격을 키웁니다. 3일 동안 성공적으로 시간표를 지켰다면 15분에서 30분씩 간격을 꾸준히 늘려 주간에는 3시간에서 4시간 간격으로 배뇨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단계적이고 구체적인 행동치료 전략은 2024년 미국 비뇨의학회와 영국의 나이스 가이드라인이 가장 먼저 환자에게 권고하는 치료 원칙과 완벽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약물은 여러분이 훈련을 지속하기 힘들 때 잠시 돕는 보조 도구일 뿐 이 훈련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의 행동 변화입니다. 제 오랜 임상 경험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배뇨는 단순한 생리 현상이 아니라 습관이며 나쁜 습관은 반드시 좋은 시스템을 통해 훈련되어 다시 건강한 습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종종 내가 의지가 박약해서 못 참는 것 같다며 스스로를 탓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시간표, 호흡, 퀵 플릭, 주의 전환, 배뇨 일지라는 5가지 요소로 이루어진 이 시스템을 바꾸면 여러분의 방광이 완전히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훈련의 효과 크기는 사람마다, 질환의 정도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3년 코크란 리뷰에서 정리했듯이 연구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이 훈련은 증상의 개선과 치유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으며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일 가치가 모두에게 있습니다. 저는 85의 의사로서 이제는 복잡한 검사와 값비싼 처방보다 여러분이 내 몸의 리듬을 내 손으로 되찾는 용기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배운 시스템을 바탕으로 잃어버렸던 삶의 자유를 되찾는 경험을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잠자기 3시간 전부터 수분을 나누어 마시고 취침 30분 전 딱 한 번만 화장실에 가보세요. 한밤중에 급박감이 오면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지 말고 90초만 호흡, 퀵 플릭, 주의 전환을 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성공하든 실패하든 배뇨 일지에 체크 하나만 남기시면 됩니다. 그 작은 체크가 여러분의 자유로 가는 첫 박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